저희가 준비한 세 번째 게임, 바로 만두 게임. 만두가 좋아,
예.
만두.
만두가 좋아.
이 게임도 되게 대중성 있는 게임이죠.
아, 이게 말이 만두가 좋아한가요?
예.
아, 모르겠어요. 저도 사실 방금 지어내봤어요.
뭐 어떻게 한 거죠?
만두가 만두가 좋아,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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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이거 아닌가요?
아, 만,
만두, 만두.
아니야.
아니, 그,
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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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그, 그거는 게임할 때 그거고.
아, 아.
만두가 좋아, 만두가 좋아.
만두가 좋아.
어?
맞나요?
만두가 뭐지?
만두가 좋아로 저희 정정, 이 게임을
네, 만두, 예.
네.
정확히 아시는 분이랑 있으시면 댓글
음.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만두가 좋아로 가죠.
네, 좋아. 네, 만두가 좋아.
십오로 가겠습니다. 맥시멈 십오예요.
예.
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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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
만두, 만두, 만두.
어?
아, 원래 만두인데 다시 할게요.
아, 그럼 틀린 거예요.
어, 다시 할게요.
예, 그럼 꼴찌 하는 거 아니에요?
일단 꼴찌예요. 이건,
예.
<laughs>
나도 꼴, 나도 실수해서 꼴찌했잖아요.
이건 룰이 있기 때문에. 아, 자, 둘이
예, 저, 예.
아, 제로 괜찮습니다.
보겠습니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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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laughs>
이거 살짝 이건 시간, 시간차 권법이라고 있는데.
나는 한 입도 못 먹네요.
자, 저 또 제가 게스트니까 아까 먹다 남은 치킨 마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먹다.
이게 많이 먹고 싶은데 또 한 입이 크게 먹어야 돼요.
좋아요. <laughs> 저걸 어거지로 뼈가 있는데?
그, 그걸 다 먹는다고요?
뼈가 있는데요?
턱 나가요, 이 사람아.
다는 못 먹고
어.
어,
맛있어요?
입에 들어갔다 나온 거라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아, 좋습니다.
아, 그래요?
와.
음, 여기가 너무 침샘이 지금 막 좌침샘하고 우침샘이 지금 가운데서 만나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laughs> 귀, 귀에서 나오는데, 지금?
음, 어.
<laughs> 아, 근데 여러분, 게임을 계속하는 것도 좋지만 지금 기환이 형이 아, 음식을 못 먹었어요.
진짜 배, 지금 배 보여드릴 수도 없고요.
아, 지금 얼굴이 헬쓱해졌어요.
네.
예, 아, 진짜 배가 너무 고파요.
그리고 또 먹방,
아니, 배 한번 보여주세요.
아, 배가 너무.
먹방의 의미가 뭔가요, 또? 먹방의 의미가 뭘까요? 마, 맛있게 먹, 먹는
먹는 방.
아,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저희가 맛있게 야무지게, 야,
그죠, 그죠. 아,
아무
야무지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그러면 두키와 규환 씨가 함께하는 먹방 한번 먹어보도록 해볼까요?
좋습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아이고.
또 좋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그러면 저희는 비빔면을 먼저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비비면은 비비는 걸로.
비비, 비비.
어, 비, 왼손으로 비비고, 어, 왼손으로 비비고.
자, 소스. 오, <laughs> 비비고. 자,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젓가락 살짝 눌러주는 맛.
아, 그래요? 저 손으로 하는데?
생활에 손가락 묻어요. 그거 조심해주세요.
그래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아까, 아까 면을 배분하는데 제가 좀 더 많이 가져갔어요. 게스트이기 때문에. 근데 물이 없어가지고 지금 좀, 좀 많이 건조한 상태긴 한데.
아, 물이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그래요?
굳었네요, 굳었어요.
음.
아, 잘.
그러면 다 비비셨나요?
네, 비빔면 다 비볐습니다.
네, 다 비볐어요.
그러면 이제 콜라, 기한 형이랑 콜라 한번 따라주세요.
아, 그 전에 또 개인기 하나 있죠. 콜라. 예.
아, 콜라 따는 사운드 또 개인기가 있어요.
예.
자, 모션 한번 취해보겠습니다. 자, 콜라를.
모션.
그, 이게, 그, 캔콜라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예.
자, 캔콜라. 지금 땄어요. <laughs> 자, 들어갑니다.
오, 약간 비슷해요. 약간 비슷해 진짜.
비슷하지 않나요?
네, 비슷해서 잘했어요.
성대모사를 좀 잘해요, 원래.
어, 근데 이, 어디 음료, 어디 펩시였어요?
잘하는 편입니다. 또 배우들 성대모사도 몇 개 있는데
코카콜라였어요?
이거는 코카콜라였죠.
아, 오케이, 좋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진짜 먹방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먹어보죠. 네.
아, 먼저 먹겠습니다.
좋아요. 편하게 드시죠.
지금 좀 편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이제 편하게 먹어요.
아, 저 밥을 안 먹어가지고 오늘, 오늘 먹방한다 해가지고.
어, 한번 먹어볼게요.
그러니까요.
음, 음,
음, 어, 콜라부터. 어,
아, 아.
음,
맛있다.
한번 먹어볼게요.
오, 천천히, 천천히 했어요, 천천히. 안 뺏어옵니다.
음.
대박.
야.
어.
어, 친절한 기환씨.
음.
컨셉이에요.
아, 컨셉이, 아, 카메라인가 보네요.
카메라 있어가지고, 카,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예.
네, 그렇다고 합시다. 네.
근데 진짜 중요한 컨셉은 이 라면 제가 끓였어요. 면 제가 삶았습니다.
음.
<laughs> 야,
어우, 콜라가 제대로네요. 얼음까지 있으니까.
음. 아, 저는 먹방 처음 해보거든요.
저도요.
저희도,
<laughs>
아,
저희도 처음입니다.
음.
아, 제가 원래는 치킨 먹을 때 콜라를 좀 나중에 먹는 편이에요, 원래.
왜요?
배가 금방 불러가지고 치킨을 많이 못 먹어요.
음,
뻑살도 먹어줘야 되는데 뻑살을 못 먹으면 안 되니까.
음.
뻑살은 또 소스에 찍어 먹으면 맛있는데 소스가 비빔면 소스랑 먹으면 또 맛있겠네요.
또 있어요.
뻑살이 없어요, 근데 이게.
음.
뻑살이 없는 치킨 같네.
음.
역시 허니콤보가 여러분.
무 하나 붙여 줘라. 음.
어, 무. 무리하지 마세요.
에?
아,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물을 드렸네요.
음.
아!
<laughs> 뭔 소리예요?
아니, 입을 벌리다 소리가 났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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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근데 왜 비빔면이랑 먹는지 알 것 같아요. 느끼함을 잡아줘요.
음.
음.
허니콤보에. 근데 하지만 저희는 레드콤보까지 있어요.
아, 뭐 잡을 게 없네요.
느끼할, 느끼할, 느끼할 틈이 없어요. 무까지 써가지고.
아, 틈이 없다.
많이 들어가네요. 음.
근데 또 웨지 감자 소스가 칠리 소스.
왜지 감자가, 왜지?
그러니까 왜?
왜, 왜지 이 감자랑 왜 먹는 거죠? 왜죠?
네?
네.
둘이 왜 같은 그룹인 줄 알겠죠? 심지어 같은 방이에요, 숙소. 음.
누구세요?
오늘 이 컨텐츠를 같이 이렇게 하기로 해가지고 나오기로 했는데 갑자기 다 준비를 끝냈어요. 그래서 뭐 어디 가냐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laughs> 여기 나온다 해가지고 좀 이렇게 머리도 살짝 볼륨 좀 주고 했는데 갑자기 야, 어디 가? 그래서 무슨 뭐 어디 가냐고. 형 먹방 하기로 했잖아. 여기까지.
누구세요?
그러니까 누구세요? 진짜 이런 느낌이었어요.
제 컨셉이에요.
아,
맨날 그렇게 장난치면서 저희가 자주 놉니다.
네. 원래 저녁은 잘 안 먹거든요.
응.
살이 쪄가지고.
음.
아, 근데 오늘은 너무 맛있어가지고.
근데 굶어, 아니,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예요.
음, 살은, 치, 사, 저는 살이 안 쪄요. 치킨은 살 안 찐다. 살은 내가 찐다라는 말 있죠.
음.
자,
와. 콜라는 누가 만들었을까요? 진짜 이건 없어서는 안 될 업적이에요, 이건.
없죠.
네, 업적으로 들어가야 돼, 콜라는, 여러분.
어.
음. 외지 감자 역시. 약간 저희가 토크하다 보니까 식, 식었는데도 맛있어요, 진짜 여전히.
음.
근데 너무 원신처럼 드시는.
<laughs> 왜 콜라 좀 해주세요?
아, 먹어봤어. 아우.
아니, 지금 무아지경에 이르렀어요.
응.
며칠 굶었어요.
네?
며칠 굶었어요. 근데 아, 두 끼 말고 첫 끼.
오늘 첫 끼. 네. 네, 오늘 첫 끼예요.
아, 오케이.
아니, 치킨이 처음인 것 같은데, 저는.
아, 오늘따라 맛있네요. 아우.
양손을 이렇게 먹는 사람 좀 드문데,
어, 그거는 뭐 거의 힘들죠.
그 치킨 쟁이들만 할 수 있는데.
쟁이세요.
네.
<laughs> 꾼이에요, 쟁이에요.
치킨 뱅이에요.
아, 치킨 <laughs> 골뱅이 하시면.
<laughs>
요즘 뭐 재밌었던 일화 하나 없나요?
그 양,
일화?
요즘요?
일화.
음.
근데 배부를 것 같아요.
음, 요즘 밖에 잘 안 돌아다녀서.
음.
스고이 스고인지라. 음.
요즘에 운동한다고 하시던데
음, 아, 맞아요.
항상 만나면 이렇게 몸을 까고 막 몸을 보여줘요.
근데 똑같아요. 자기도 가슴 만져보라고 막 오늘 운동했다고 여기.
보이시나요?
근데 둘 다 도찐 개찐입니다.
네.
네.
근데 항상 여기 옆에서 하는 말이 있어요. 자기는 운동 안 한다, 안 하는 이유. 하면은 진짜 괴물 될까봐.
진짜 여러분, 그건 팩트입니다. 저는 척, 척하지 않아요. 그냥 괴물이 돼요.
항상 그 군대 시절 사진을 보여주거든요. 자기가 이때는 막 몇 킬로고 막 어떻게 했다.
근데 정말 팔, 구 킬로그램가 빠져가지고 군대 때보다.
음.
음.
살 좀 그만 빼요.
체중 관리를 너무 해요, 이 형은.
음.
근데 나랑 같이 조만간 헬스장 가기로 했어요.
맛있죠?
저희 또 그 프로젝트 하나 준비 중이거든요.
장기 프로젝트
음.
음.
한다고.
내년 여름쯤에 이제 음, 바디 프로필 하나 찍을게요.
아, 몸으로. 그렇게 하면 진짜 해야겠네요.
네.
안 할 수가 없네.
음.
내년 칠월에 바디 프로필 찍게 할 겁니다, 여러분.
음.
걱정이에요, 저는. 너무 멋있을까봐.
음.
진짜 하면 재밌겠다. 바디 프로필.
음.
근데 바디 프로필 진짜 멋있던데?
일단 몸이 그만큼 커야죠, 일단.
네.
음.
소스 찍어 드세요.
아, 이거 숨겨놨었네.
저만 먹으려고.
음, 칠리.
아, 너무 맛있다.
저 레드콤보 아무도 안 드시죠? 오.
저는 원래 허니파인데, 허니 먹고, 다리가 있구나, 여기는.
음.
<laughs>
저 다리 귀신, 날개 귀신인데, 다리 하나 먼저. 자.
근데 원래 치킨은 손으로 먹어야 돼요, 사실.
그렇게는 맛있긴 해요.
어.
음. 이건 첫 레드인데 맛있네.
음, 먹을만하죠.
어, 맛있어요. 요즘 그 집에서 코로나 때문에 쉬, 집에서 좀 쉬, 재밌게 할 만한 거 뭐 있나요? 여가 시간에 보낼 만한 거?
독서. 전 책을 읽어요.
아, 독서 좋은데, 아니 진짜 독서 좋대요.
네.
전 요즘 유튜브 많이 보거든요.
근데 유튜브도 거의 다 볼, 볼 거 없잖아요.
아, 알고리즘의 끝.
네. 아, 그래요? 저는 볼 거 없으면 그때 책을 읽어요.
아, 어떤 책 읽었죠, 최근에?
최근에? 제목 지금 기억나는 게 너의 이름밖에 없어요. <laughs> 너의 이름은.
너의 이름은 일본 애니.
아. 이제 그것도 많이 보고.
음.
그래도 그나마 뭐 요새 넷플릭스라든지 이런 게 있으니까 음,
아, 요즘 잘 나와있죠.
<clears throat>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아요.
뭐 재밌게 봤던 드라마라도 있나요?
저는 드라마 잘 안 보거든요.
네.
전 영화를, 영화파예요, 약간.
아, 영화파구나.
저도, 저도요.
네. 근데 그래도 재미, 제가 제일 재밌게 봤던 건 도깨비.
드라마?
네.
음,
공유 씨 나오고.
음. 그리고 또 이 영화는 영화, 영화 뭐 추천, 무슨 장르 추천해달라고 하면은 그거에 맞게 추천을 다 해줍니다.
음. 보건이한테,
네, 저는 추천을 많이 안 받았었는데, 막 저희 멤버 중에 보건이한테 막 추천, 어, 무서운 거, 막 좀비물, 뭐 이런 거 바로 어떻게 다 알고 있는 거죠?
보건, 음. 저요? 그냥, 독서는 제가 막, 아, 막, 안 좋아한다기보다 안 해요, 잘.
하면 또 책을 다 일단 외워버릴까봐.
하면 또, 그러니까 괴물인 거죠.
<laughs> 진짜 괴물이네요.
그래서 영화를 좀 자주 본, 그러니까 책을 읽지 못하면 영화를 좀 많이 봐라, 봐라라는 말을 들어서 보라.
아, 어, 누가 그랬죠?
모르겠어요. 그 건너 건너 그래요. <laughs> 건너 건너.
저는 저도 막 글을 많이 읽는 편은 아닌데 요즘 기사를 진짜 많이 보고 있어요.
음.
무슨 기자? 연예 기자요?
아, 연예 기사도 많이 보고 요즘 코로나 몇 명인가, 어딜 가지 않아야 되나 이런 거 조심하고 있습니다.
어. 아.
좋습니다. 지금까지 두키와 시그널의 규환 씨가 함께 먹방을 마쳤습니다.
와우! 너무 잘 먹었어요.
아, 진짜요? 너무 잘 먹었.
네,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아, 좋아요. 그리고 또 저희가 먹방하는 도중에 기환 형이 또 생각해낸 게임이 있죠. 어떤 게임인가요?
이게 이제 저희가 얘기를 하다가 나온 게임이잖아요. 이 콜라를 원샷 때리고 원샷을 하고 숨 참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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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너무 많은데.
십 초 동안 참기.
숨 참기예요?
아, 형, 형 제일 없는데 <laughs> 장난,
예, 십 초 동안 참아야 돼요. 자, 아, 그래요?
잠깐만.
장난 아닌 것 같아.
<laughs>
좋습니다. 그럼 기환 형이 생각해낸 콜라 빨리 먹고 숨 참기 게임. 숨을 십 초?
이게 숨을 참는
예, 십 초 동안 참아야 돼요.
아,
건지 뭐
그러니까, 예, 트름을 참은 걸 수도 있고 그냥 참아야 돼요.
트름을 참는 건지.
일단 뭐든.
네, 여러분.
진 사람 뭐 하- 하죠? 딱밥 맞기 아니면 이거 쿠키 사오기?
아, 쿠키, 쿠키 사오기 하죠, 쿠키. 네.
디저트로?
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순서는 어떻게, 할- 아, 한 명은, 아, 네.
하자고 한 사람 먼저 보통 시범을 보여주는 게 맞긴 한데,
<laughs> 근데 이거 저 원샷은 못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걸 게임이기 때문에 해주긴 해줘야
아니,
근데, 해-
돼요.
가, 정정당당하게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먼저 마시게 합시다.
근데 이거 원샷은 아니더라도 끝까지 다 먹는 걸로 한번.
예, 예, 예.
노력해서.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오케이, 먼저 먹으세요.
자, 일, 이, 삼으로 하겠습니다.
예.
아, 안 될 것 같아요.
먹고 십 초 참아야 돼요.
오, 넘기는 소리 들은.
어, 벌써 힘들어.
아, 이거 너무 짧았다.
<laughs>
이거 그냥 목마를 때 먹는 건데.
목 따갑겠다.
좋아요, 좋습니다.
이거 뭐 엄청 따갑다. 나도 이거 원샷 해야 돼? 아, 큰일 났네.
어, 근데 진짜 아프긴 하겠다.
어.
어, 여러분.
어? 자, 이제 됐어요. 여기까지 하면 먹어도 돼요.
됐어, 됐어. 어, 그거 먹어. 거의 다 먹어놓고 그만 먹어.
네. <laughs>
다 먹어야죠.
오, 오.
오, 좋아요. 질 수 없죠.
다 먹어야죠.
<laughs> 다 먹어야 돼요.
<laughs> 다 먹어야죠. 남기지 마세요.
다 먹어야 돼요.
별로 안 남았어요, 지금.
응.
자, 얼음까지 먹을 필요가 없는데?
네, 얼음까지 먹었어요, 설마? 됐어, 됐어. 자, 시작합시다, 타이머.
자,
시작.
자, 구, 팔, 칠, 육, 오, 사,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이, 일.
아, 재미없어.
일.
<laughs> 아, 재미없어.
저는 트름을 안 해요, 여러분.
아,
오.
이슬, 이슬 먹고 살아요, 저는.
재미없어.
이게 콜라인데요.
아, 오늘만, 오늘만이에요, 지금.
참이슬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됐어요, 됐어요, 됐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아, 안녕하세요. 저는 뭐 문제가 없어요. 지금 여기에 뭐가 얹혀있는 듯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저는 뭐 그런 거 없어요. 일.
<laughs> 네.
아, 저는 먹네요.
아, 그래 뭐 없었어요? 아, 오케이.
아, 오케이. 그러면 세 번째 순서.
자, 기대가 됩니다.
Let's get it.
자, 할게요.
<laughs> 아, 어우. 어, 뜨, 뜨겁나?
예, <laughs> 또, 예.
아, 뜨거워요?
아니 근데 이게 지금은 조금씩
어우, 이거 힘들어요, 나중에 보면.
원샷이라고 했어요, 남자는. <laughs>
어, 원샷을 해버리네.
구, 팔.
어, 야, 어, 나 눈물 났어.
오.
아, 이거, 와.
와우.
아, 야.
아, 대박.
아, 제가 졌어요. 제가 갔다 올게요. 나 못 참겠어. 저는 못 참겠어요.
아, 눈물 나.
내가 갔다 올게.
아, 눈물 나온다.
예.
날, 날라갈 뻔했어.
<laughs> 내가, 내가 갔다 올게요.
날라갈 뻔했어, 나. 아, 깜짝 놀랐네.
네. 아,
좋습니다. 지금까지.
약간 잠깐 지쳤죠, 약간
<laughs> 뭐가 맨날 좋아.
<laughs> 아니요, 아니요.
지금. 콜라 배불러갖고 약간 지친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예.
아니요.
예.
전혀 안 지쳤습니다, 여러분.
예.
네.
좋습니다.
예.
지금까지 두키와 시그널 규환 씨의 먹방 콜라보레이션 이었습니다.
<laughs> 이었습니다.
예. <laughs>
아우, 분위기 너무 좋았어요.
좋아요. 그러면 오늘 시그널 규, 시그널의 규환 씨 오늘 함께한 소감이 어땠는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아, 이 두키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시그널의 규환입니다. 오늘 이렇게 좋아하는 형들 두 명하고 같이 이렇게 좋은 컨텐츠, 재밌는 컨텐츠 할 수 있어가지고 좋았고, 또 이렇게 맛있는 치킨, 또 비빔면, 콜라, 또 이제 또 쿠키를 또 사와야 되겠죠?
음. 어. 아, 사와야 돼요,
아,
네,
사와야 돼요.
예.
이제 그거까지
오십 분 걸어야 돼요.
예, 오십 분 걸려요?
아주 맛있는 이렇게 음식들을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또 다시 이런 컨텐츠에 나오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와! 그리고 저번에 저희 이제 최근에 올라간 프린스 메이커 거기 또 나오고 싶다고 또 옷을 선물해, 옷을 선물, 선물해.
아, 맞아요. 그게 선물로 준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맞아요.
아, 맞아요. 저희가 그 옷에 이제 그날 코디 해드린 거는 이제 스타일링 해드린 거는 이제 선물, present,
네, 맞아요, 맞아요.
음, present.
gift. 아, 예, 드리는 건데 또 그거에 또 혹해서 <laughs> 나오신다고.
네, 전 선물해준다 해서 제가 또 원하는 스타일 좀 비싼 거.
아, 아, 비,
아니, 저희 비싼 거 못 해줘요.
아,
비싼 건 뭐,
아니,
가성비로 가나요?
가, 가성비 있게 가야
저희 가, 예.
아, 가성비도 좋습니다.
되기 때문에. 아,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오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두키가 나중에 또 규환이 채널,
아, 지금 얼마 시작하지 얼마 안 됐는데, 어, 이제 규환티비라고 이제 노래 컨텐츠 올리고 있는데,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또 같이 노래할 수 있으면
음. 아,
아, 콜라, 콜,
좋겠네요.
좋죠.
콜라보레이션으로,
예,
콜라보레이션.
레이션으로 두키가 또 한번 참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라보레이션.
네.
그러면 좋습니다. 오늘 두키와 시그널의 규환 씨가 함께한 콜라보레이션 먹방 게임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아, 좋습니다. 여러분, 저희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두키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마지막 저희 시그니처 있거든요.
네.
하나, 둘, 셋. 두키.
이제 안녕, 바바리.
안녕!
안녕.
안녕.
아, 나 이거 못 봤다. <laughs>